나 이런 거 하고 싶어.
뭐
홈런볼 몇 개까지 들어가냐. <laughs> 해보고 싶었는데.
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
저요?
어.
여기까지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. 전에 쌈 싸 먹다가 목젖에 닿아가지고 쌈을.
어. 으르니월.
아!
너가 나 하라 그랬으니까 뭐라 하기 없기. 짠!
아.
그래. 자! 의자! 아, 좋아. 오늘은 쓰러질 일은 없겠군. 이름을 적자. 남자는 핑크지?
그 핑크는 내가 이뻐서 안 준 건데.
어. 아니야, 남자는 핑크야.
<laughs>
원이라고 적을까? 넌 라니야, 그럼?
라니.
라니, 원이.
고라니 할 때 라니.
오케이, 원이, 원이. 매요?
<laughs> 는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으, 니! 환영합니다. 으르니월드의 새내기 원이와
라니 라니 라니.
으르니월드는 예전에 했던 라떼의 게임과 요즘의 약간 인싸들의 게임, 저희가 좀 경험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코너로 만들어졌습니다. 맞죠? 그래요. 우리도 처음이라. <laughs> 그래서 요즘 게임 진짜 몰라. 요즘 술 먹을 때 하는 게임 진짜 몰라.
저는 아예 몰라요.
그래?
저는 21살 때 이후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라떼 게임과 요즘 게임이 우리가 해봐야 되는 거야. 요즘 게임을.
오케이.
게임을 많이 알아가자.
네.
밖에서 써먹게. 어쨌든 오늘은 약간 여기서 할 수 있는 뭔가가 나올 것 같아.
응.
그거 열어보라고 준 거겠지? 이긴 사람이 뭐가 없지만 지면 벌칙이 있습니다.
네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해맑은 친구와 함께 진행하는 으르니월드.
네. 다다다둥.
아, 이게 게임이야?
아!
뭘 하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 왼손 게임. 왼손 <laughs> 왼손 게임이에요.
난 자꾸 이거 색깔 보여주길래.
약간 이런 거 아닌가?
맨손 게임이 뭐야?
약간 땅땅땅, 땅땅땅 이런 거 아니에요?
아,
맞아요?
그거 잘할 것 같아. 이거 잘할 것 같아.
근데 이 오빠 손가락 뼈마디가 아프던데?
이거 반지 빼야 될 텐데.
일단 반지를 빼. 오빠 팔찌도 빼주시면 안 돼요?
오늘의 미션 맨손 게임.
어! 우와!
이렇게?
언니, 저 이거 안 할래요.
<laughs> 오빠가 또 이렇게 세게 때리겠어?
네. 와, 엄청났어, 소리.
<laughs>
네, 때리는 사람이 아픈 사람이에요, 저는.
때리는 사람이 아픈 사람이라고?
잘 때려야 안 아픈데 저는 그 사람을 아프게 하기 위해서 같이 아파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다른 맨손 게임 없을까요?
그래. 맨손 게임?
이것도 있잖아요. 엄지 누르는 거.
어?
이거 한 판 가자.
Let's go. 오케이.
아, 일단 얘.
손 꼬집지 말아요.
아니, 세게 잡는 거야.
저 왼손잡이입니다.
아니, 힘이 가늠이 안 되니까 일단 한번 버텨볼게.
지금 이게 제 힘이에요. 아, 이거 힘으로 하는 거예요? 응, 끝났어요. <laughs> 허접인데. 다음.
그렇습니다. 네, 이런 <laughs> 게임을 앞으로 진행할 겁니다. 묵찌빠.
응. 묵찌빠.
진짜 오랜만이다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어른이들. 찌릿찌릿 해야죠.
아이, 비겼잖아. 이긴 사람이 해야 되는데.
묵찌빠 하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묵찌빠 누가 할 건데 그럼?
내가 할 건데. 찌릿찌릿 묵!
아니지. 그러면 말이 안 되지. 이긴 사람이 하는 거지. 게임 룰을 모르네.
그냥 눈치껏 먼저 하는 사람이 하는 거야.
아니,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한데 먼저 하면 안 되지. 가위가위보. 내가 먼저 한다. 빠이 빠이 찌. 찌, 찌, 찌. 1승.
이렇게 편하게?
네. 바보 게임 알아?
몰라요, 바보라. <laughs>
바보 게임 이거야. 손가락을 2를 하면서 내가 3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응.
3 하면 너는 내 손가락 숫자를 얘기하면서 다른 숫자를, 손은 다른 숫자를 내야 돼.
응.
알겠어?
그래서 이것도
연습 게임을 해보자. 봐봐. 3! 2를 얘기하면서 다른 숫자를 내.
이해했어요.
해볼게. 3
숫자 limit은 몇 가지예요?
5.
오케이. 왜 근데 오빠가 먼저 해요?
아니, 연습 게임을 지금 알려주고 있잖아. 이 자식아!
연습 없어요.
<laughs> 연습 없어?
실전이야.
오케이. 가봅시다.
5! 아! 3!
아니, 두 손을 쓰면 안 된다고요.
한 손이어야만 해요? 알았어.
네.
5!
4
2!
3
1!
4
2!
3.
이 정도면 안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내가 이긴 줄도 모르겠어.
이 정도면 안 될 것 같은데?
네.
1!
아니, 잠깐만 있어 와봐요. <laughs> 있어, 설명하고 있잖아요.
1!
다시 시작하자. 아니, 상대방이 잘못했나 안 잘못했나 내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내 거 생각하느라 얘가 잘못한지 안 잘못한지 모르겠어.
그리고 약간 이런 느낌이야.
<laughs>
몇 개게요?
먼저 하실 거죠?
2!
<laughs> 4.
3!
<laughs>
이거 뭐 그거 있대요.
뭐가 있어요? <clears throat> 포장하려고 그러지 마요. 뭐 없어요.
이러고 있는데 반대손 같이 하고 있는 거.
<laughs> 알아, 알아.
뭔지 몰라요?
뭔지 알아. 뭔지 알아.
우리 멤버 언니 밥 먹으면서 이랬는데. <laughs> 이러면서 밥 먹길래 맛있냐?
<laughs> 이게 뭔지 알아.
<laughs> 우리가.
실 꼬맬 때 약간 혀 나와 있는 것처럼.
어? 아? 아니야. 아니 밥 먹는데 이렇게 먹던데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맛있냐? 이랬지.
이런 거 바보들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 책 넘기다가 이쪽 침 묻히고 이쪽 손으로 넘기는 거. 알아요?
여기가 건조했나 보다.
<laughs> 맞아요. 어쨌든
한 판 마지막 뒤집기.
이번 판은 또 승부욕이 좀 생기나 봐요. 그래요. 좋아요. 해봅시다. 먼저 할 거죠?
5,
<laughs> 4, 3,
2, 1.
2,
<laughs> 네?
2요.
5.
1. 졌네. 으르니월드.
디비디비딥.
<laughs> 이거 좀 잘할 것 같아. 아니 뭐가 있... 어? 이거 아니지 않아요? 이건 참참참이잖아.
어? 아, 그래?
디비디비디비 이거잖아. <laughs> 이걸 나한테 이러고 있어? <laughs> 똑같은 거를 해야 이기는 거야. 디비디비 딥 했는데
아, 그럼 계속 리셋 되는 거예요? 아, 오케이.
자, 디비디비 딥. <laughs>
<laughs> 나 이거 모른단 말이야.
아니야, 하고 싶은 대로 해. 아, 나 내가 이해가 됐어, 이번 거는.
아, 이건 주황인 거 알았어.
아, 이거. 아.
디비디비딥.
오. 잠깐만. 이번 판 내가 막판 뒤집기지?
네. 디비디비딥.
아! 가위바위보! 오케이! 먼저 하긴 할게. 빨리 끝내자. 디비, 디비, 딥! <laughs> 이 바보 이게 못하겠어. 아이씨.
근데 뭔지는 알았잖아요.
이게 뭐야? 이게 뭔데?
얘는 세워졌잖아요, 일단.
이거는 이거야, 이거야. <laughs> 내가 먼저 한다, 그럼 다시.
아직 안 된 거잖아.
똑바로 해야 돼.
왜요? 또 왜 한 번 더 해요?
아니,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. <laughs> 이게 뭐냐고요.
근데 아닌 건 알았잖아요.
나 다음부터 이렇게 할 거야, 그러면.
아, 이제 진짜 그렇게 안 하면 그냥 아예 바로 1분 할게요.
어? 알았어.
아씨.
할게, 나 할게, 먼저.
아니, 나 할 테니까.
아, 게임 가격을 이겼잖아. 왜 너가. 아, 너가 먼저 해! 그래, 너가 해, 너 해. <laughs> 내가 집안 물구나무, 나 그냥 지금 물구나무 쓸까, 그냥?
에.
아니야, 하자.
<laughs> 에.
해.
에.
<laughs> 먼저 시작해.
디비디비딥.
으르니월드. 아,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아, 이번 으른월드에서는 왠지 모르겠지만 제가 <laughs> 졌어요. 어쨌든 으르니월드 폐장할 시간이 왔습니다.
좋아요. 알림. 따라라랑. 으르니. 월.
이게 뭐야?